드디어 왔다. 아, 이게 너무 위에 있나? 카메라 너무 위에 있습니까? <laughs> 항공샷 let's go. 조금 뿌옇게 보인다고? 이제 할게요. 여러분, 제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 좀 먹으면서 할게요. 시스루 잘 봤어요? 근데 음, 좋아해 주셔서 진짜로 감사합니다. 지금 옷 사복이냐고요? 네, 사복이에요. 치즈 무슨 맛 좋아하냐고? 나는 피치 우롱티. 아, 인기 급상승 음악 일 등 해가지고 그거 너무 진짜 너무 많은 사랑을 <laughs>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 너무 감사하고, 그게 미미미누 형님한테 연락이 오셨어요. 오늘, 오늘 왔는데 인기 급상승 축하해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는데 congratulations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 링크를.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전 시스루인데요 이렇게 보냈거든요, 제가. 그랬더니 아이 리더잖아요 하트 이렇게 <laughs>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생방 잘 보고 있다고 가끔 본다고 이렇게 답장을 보냈는데 <laughs> 그, 그 딱 첫 파트 있잖아요. 파티 타임 여기를 듣는데 어 이걸 이유가 하면 너무 너무 잘하겠는데? 해서 불러달라고요? 그냥 춤 좀 땡기다가 그다음 뭐지? 엉, 엉뚱한 사람 앵기잖아. 그냥 춤 좀 땡기다가 엉뚱한 사람 앵기잖아. 적당히 끼 좀 부리다가 갈래. 밤새는 건 좀 무리잖아. 친구들 몰래 나가다가 봤어 걸렸어 이거구나. 태산이랑 룸메하면 장점, 서로 터치가 없는 거? 아 근데 제가 어저께 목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딱 내가 어저께 목을 여기까지만 돌려도 아픈 거야. 양쪽이 다. 또 여기까지만 돌리면. 그래가지고 급하게 리허설 끝나고 그 목 풀어주실 수 있는 분을 여기에서 찾아가지고 이렇게 목, 목 마사지 받고 들어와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늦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는데 태산이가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그래서 이렇게 아 나 자야겠다 하고 누워가지고 불을 다 켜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태산이 불 켜고 자나? 그래서 밥을 다 먹고 저도 이제 씻고 딱 누웠는데 제가 누우니까 그때 불 끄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아 되게 Sweet하다. 세상에 되게 sweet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 물론 그냥 그때 자려고 불을 껐는데 내가 그때 누운 걸 수도 있어. 나 태산이가 부르는 Congratulations 따라할 수 있어. 그 남자 나보다 쩌나 너가 행복하면 됐지. 말은 안 할게. 어때? 그 남자 나보다 쩌나. 그 사람이 내 기억 다 기워줬나봐. 그래 너가 행복하면 됐지. 라는 말은 안 할게. 위, 위, 위플래시를 해달라고요? 제가 지금 여기서요? 제가 오늘 이 안에 타이즈를 입고 왔거든요. 근데 아까 애들이랑 <clears throat> 오늘 이거 입은 김에 라이브에서 한번 이 자켓을 벗어라 그랬는데 나 회사분들한테 졌어. 안 된대. 이거 벗지 말래. 형 호텔 안 더워요 이러고 있는데. <laughs> 너무 오래는 안 된다. 잠깐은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좀 부끄러워가지고 안에 옷이. 김운학 지금 여기 방으로 오면 이거 벗을게. 반 벗는 거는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운학아 뛰어 이런다. <laughs> 나는 옷이 없어 형? 어? 너 지금 뭐 입고 있어 그러면? 아 그니까 목소리만 나와 목소리만. 밖에 김운학 목소리 들려요. <laughs> 복도에서 명재현 씨 지금 소리 지르고 있는데? 반팔 반바지만 입고 진짜 왔어.
나 나오면 안 되나? 벗으면.
아 벗으면 이걸 하라고? 야 얘 무섭네요. 이게 지금 뭐가 좋아하는데 선글라스랑 반지 보세요. 알았어.
아니 형, 내가 이걸 들어줄게 잠깐.
근데 이걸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내가 이걸 들어줄게.
혹시?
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입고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네, 선글라스는 상혁이 형 거고 반지는 제 겁니다.
제가 이거 입고 조만간 공항 출국 한번 할게요. 이제 다시 옷 입겠습니다. 이제 더 하면 저 진짜 혼나요. 웃기다고? 아 이거 섹시하려고 입은 건데 웃기면 어떡하지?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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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flash.
상혁이 형이 내가 상혁이 형이랑 같이 가자 그랬는데 상혁이 형이 그 정도까지 형을 베끼고 싶진 않아.
어.
<laughs> 나는 그 정도의 의지가 있어서 왔어.
너 진짜 그 정도까지 벗기고 싶었어?
어, 이건 보여줘야 된다 이거는.
이거 하려고 일부러.
원도어 나 성공했다.
대단하다 진짜. 천사 얼굴, 선녀 얼굴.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오늘 캡처 타임을 위해서 제가 모자를 하나 준비해왔어요. 뾰뾰뿅.
我想要当你的小猫猫。喵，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你脸上你的坏笑，你不说爱我，我就喵喵喵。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我要。
바이바이.